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레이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그럼 차량 한번 알아볼까요? 일 차로 성능장 입구부터 고속과 저속을 달리는 것은 물론 커브길과 방지턱을 넘어보며 어, 차량 상태 체크했고요. 삼 차로 카센터 입고하였습니다. 엔진룸 안쪽 오일류 체크와 누유 누수 있는지 꼼꼼히 확인했고요. 다음은 리프트를 띄워 차량의 하부를 체크. 엔진오일 팬 누유 확인되어 누유 수리와 엔진오일 교체 완료했답니다. 외관 상태를 보시면 전면 그릴부터 앞뒤도 뒷범퍼까지 찍힘이나 칠 까진 곳 없이 깨끗하지 않나요? 이제 내관 상태를 한번 볼까요? 전면 대시보드 스티커나 부착물 없이 깨끗하고요. 스크래치나 까진 곳 안 보이네요. 놀라운 건 햇빛 가리개, 비닐도 뜯지 않은 새 모습 그대로네요. 앞 시트 트이거나 찢어진 곳 없고요. 뒷시트 또한 깨끗합니다. 차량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이 년식 십삼 년형으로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했으며 무사고 차량입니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이고요. 자세한 사항은 성능지 참고 부탁드립니다. 옵션 사항 설명드릴게요. 등급이 높은 차량이라 블루투스는 기본 적용, 스마트키 적용되어 있어서 시동 걸고 끄기에 편리하답니다. 겨울에 필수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 전자식 계기판, 오토라이트, 예, 십오 인치 알로이 휠, 앞뒤 타이어 트레이드를 말씀 안 드렸네요. 앞 팔십 퍼센트 이상, 뒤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 한동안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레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 공간 아닐까요? 넉넉한 실내 공간은 차박과 캠핑을 하기에 부족하지 않답니다. 또한 준대형에서도 느끼지 못하는 층고 높이로 탁 트인 시야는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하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앙증맞고 귀여운 레이 어떠셨나요? 경차라는 장점과 넉넉한 공간, 귀여운 외모로 여전히 인기 있는 레이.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릴게요. 지금까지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